거꾸로 놓으면 전혀 무엇인지 모를 이 녀석이 바로 놓으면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썸네일 그거 뭐냐고요? 어려운 도면을 보고 종이를 접어서 또 딱풀로 덕지덕지 붙이고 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피규어나 블록을 사서 책상 위에 올려둔 것도 아니죠. Trick art는 사람의 눈을 속여 입체로 보이게 만드는 예술을 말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썸네일에서 본 작품은 입체가 아니라 평면입니다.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어몽어스 콜라보 입체 trick art 그리기 지금부터 이것은 제가 trick art 그리는법 입문편 영상을 찍을 때 대충 만들었던 대충 상자입니다. 뒤집으면 지하세계로 연결되는 구덩이를 그릴 때 좋은 참고가 될 듯 싶으니 이걸 참고해서 선을 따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이걸 뒤집어서 어몽어스 캐릭터가 들어갈 자리에 갖다 놓고 형태를 참고해서 선을 또 따줍니다. 대충 상자 이 녀석은 대충 만든 것 치고는 생각보다 다양하게 쓰이는 쓸모있는 녀석인 듯하네요. 소중하게 다뤄줘야 할 것 같은 저리 치워두고 소시적에 무려 친구 한 명의 극찬을 받아냈던 마인크래프트 건축의 제왕 시절을 떠올리면서 완성된 작품의 이미지를 상상하고 상자를 사정없이 조각내어 봅니다. 아시다시피 마인크래프트는 정육면체 블록으로 못 만드는 것이 없는 King God General 게임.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행성이 그림 채널은 상상력 하나로 평면 종이 위에 못 세워놓는 것이 없는 King of the king of the king of the god of the god. 그러므로 오늘 보여드릴 trick art는 벤트 타는 어몽어스 게임 속 impostor를 마인크래프트 블록으로 만든 모습 입체로 그리기입니다. 벤트 구덩이까지 형태를 잡았다면 이 구덩이를 막아주는 뚜껑도 한번 오늘 자주 등장하는 대충 상자를 이용해서 구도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또 이 녀석이 빛을 가리는 정도를 참고해서 그림자의 모양도 잡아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필요없는 선을 지워주면서 우선 벤트를 타는 임포스터의 몸 색깔을 칠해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광택이 있는 모양으로 칠할 것이기 때문에 면에 비치는 종이의 흰 부분도 표현해줬습니다. 블록이 빛을 받는 정도는 각 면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빛을 받는 정도를 고려하면서 면의 밝기를 정해서 색을 칠해줍니다. 행성이 그림 채널에 trick art 입문편을 참고하시면 이해하기 더욱 쉽습니다. 혹시 아직 안 보셨다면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요는 아니고 안 보면 되걸요. 각 면마다 반사되는 물질의 광을 조금씩 넣어 그려주시면 블록이 더 광이 나는 모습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한번 색을 칠한 후에는 흰 색연필을 이용해 골고루 펴 발라주는 것으로 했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방향을 참고해서 보이는 것처럼 옆면에 생기는 그림자도 그려주시면 좀 더 사실감 있는 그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면이 빛을 받는 정도, 반사되는 물체의 광, 어두운 곳에 생기는 그림자 정도만 파악하고 그림을 그리셔도 꽤 사실감 있는 작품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어몽어스 캐릭터의 앞쪽 글라스 부분도 상상했던 블록의 위치를 고려해서 검은색과 파란색으로 잘 그려줍니다. 맨 윗면은 빛을 제일 많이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비교적 제일 밝게 그려줬습니다. 어몽어스 캐릭터를 블록으로 표현하니까 뭔가 공중전화 박스 같기도 하고 아파트 같기도 하네요. 아니, 뿅망치로 때리고 싶은 충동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벤트 구덩이에 테두리를 채워주고 있는 블록들을 하나씩 검은색과 흰색으로 칠해줍니다.
빛을 받지 못하는 뒤쪽 블록은 어둡게 칠해줬습니다. 다시 한번 대충 상자를 뒤집어 그림자의 위치를 참고하면서 구덩이 안쪽에 파여진 곳의 어두움도 표현해줍니다. 벤트는 impostor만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이 잔혹한 impostor겠네요. 겉으로 보이는 순진한 모습에 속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 잔혹한 녀석 때문에 생기는 오른쪽 그림자까지 완벽하게 완료했다면 이제는 벤트 구덩이의 뚜껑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와 지우개를 이용해 다시 모양을 한번 다듬어 주시고 거침없이 다시 블록의 면면들을 칠해줍니다. 어디가 밝은 곳이고 어디가 어두운 곳일지 상상만으로 판단하기 힘들 때는 그냥 일단 옅게 칠해보는 걸 추천해봅니다. 해보고 안 어울리면 다시 더 칠해주면 되기 때문이죠. 그림은 뭐든 이상하면 다시 그리면 됩니다. 벤트 뚜껑의 테두리를 검은색으로 칠하는 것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안쪽 면을 하늘색과 검은색 그리고 흰색을 이용해서 칠해줍니다. 약간의 핑크색을 더해서 impostor가 반사되는 효과도 추가해줬습니다. 마무리를 약간씩 해주고 흰색 젤리펜을 이용해 하이라이트 부분을 찍어주시면 좀 더 그림이 입체스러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이 녀석이 그냥 그림으로 보이는 것은 현실과 가상을 연결시키는 다리가 아직 없기 때문입니다. 현실과 가상을 연결시키는 다리, 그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그림자. 그림자를 넣는 순간 머릿속에만 존재했던 상상 속 물체가 이제 정말 종이 위에 입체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제 더욱 입체로 보이게 하기 위해 필요 없는 부분을 자를 수 있도록 선을 그어줍니다. 여러분들의 잠재적 금손이 새삼 필요 없는 부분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 슥싹슥싹 가위로 잘라주시면 벤트 타는 어몽어스 게임 속 impostor를 마인크래프트 블록으로 만든 모습을 입체로 그리기 trick art 완성입니다.
원근법을 이용해 사람의 뇌와 눈을 속이는 게 trick art. 거꾸로 놓으면 전혀 무엇인지 모를 이 녀석이 바로 놓으면 이렇습니다. 상상하는 것을 실제로 표현하는 일은 여간 재밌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2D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 혹시 지겨우셨나요? 그렇다면 이제는 3D trick art로 친구나 가족들을 한번 놀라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